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제부터 영어 시작하기 이영시의 썸머입니다. 오늘 네, 역시나 이건 영어 뭐라고 해? 편을 가지고 하는데요. 중고급 정도의 영어 실력을, 중급 정도의 영어를, 영어 실력을 갖고 계시면 아마 좀 되게 맛깔나게 어, 영어를 잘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실 텐데, 그때쯤에 이 표현들을 보시면 좋을 표현들을 저희가 이제 이영시 웹사이트에 어, 원어민이 선택한 중고급 영어 표현 이백 개라는 어, 이북으로 이제 판매를 하고 있는데, 거, 거기 이북에 나와 있는 그 표현들을 차례대로 이렇게 한 강씩 어, 소개를 해드리고 있어요. 한 강의에 한 표현씩 소개를 해드리고 있어요. 오늘은 바로 세 번째, 세 번째 강의입니다. 어, 잘 따라와 주세요. 만약에 이백 개 강의 기다리지 않고 바로 이북 만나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살표 따라가셔서 보시면 되고요. 자, 세 번째 표현, 세 번째 중고급 표현입니다. 한계란 없다고, 한계란 없어 라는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한계란 없어. 이 지금 제가 요거 그림, 그림이 힌트예요. 자, 힌트를 좀 더 구체적으로 드려볼게요. 힌트! 세상에서 한계가 없는 것. 이 둘 중에 뭘까요? 하늘이 한계가 없을까요? 사다리가 한계가 없을까요? 너무 쉽죠? 하늘이 한계가 없어요. 네. 네, 한계가 없는 하늘. 이 하늘이 한계라는 거예요. 조금 좀 이해가 되셨나요? 하늘이 한계야 라는 말은 하늘은 한계가 없으니까 하늘이 한계가 없다는 말이죠. 그쵸? 그래서 영어로 the sky is the limit 이라고 말을 해요. The sky is the limit. 하늘이 한계야. 즉 하늘은 한계가 없으니까 한계가 없어. 말이 자꾸 돌아가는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이 표현은 anything is possible. 어떤 것이든 가능하다. There is no limit to what something or someone can achieve. 어, 한계가 없어요. 무엇이 혹은 누군가가 뭘 이루기 위해서 한계가 없어요 라는 뜻이에요. 뭐라고 한다고요, 여러분? 이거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The sky is the limit. 다시요. The sky is the limit. 저거 apostrophe s 있죠, 요거. 요거는 어, is, 비동사 is의 축약형이에요. 그래서 the sky is the limit 이라고 하지 않고 대부분은 the sky is the limit, the sky is the limit, the sky is the limit. 여기서 한 가지 여러분 중고급이시니까 어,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은데 그래도 노파심에 하나 알려드리자면 sky 할 때 S 다음에 오는 K는요 약간 된 소리가 나요. 그래서 sky라고 하기보단 sky, sky 이렇게 약간 쌍기역까지는 아닌데 거기에 가깝게 sky's the limit, the sky's the limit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예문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Uh, speaking of your I M D b, actually, I, I found myself watching Million Dollar Baby recently, and I was totally blindsided.
Oh, yeah.
I was like, oh my God, like, that's an intense, uh, an intense film.
Yeah. I'm a Renaissance woman, as you say.
There we go. That's right.
Yeah, no, that was my first movie. It was so crazy.
Oh, wow.
I just thought it was going up from there. I was like, my first movie I was ever in won the Oscar, like sky's the limit.
No, let's see.
And then I like still didn't get an agent for like another two or three years. <laughs> I was like, okay, so it's gonna be slower. <laughs> Yeah.
Now, not everybody's a parent, but my mom and dad, they always said the sky's the limit. You can do any, they believed in you, and that helped you believe in yourself.
제가 이렇게 말합니다. Do you think one day I can really make a big difference in English education in Korea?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제가 가끔 하는 고민이에요. 제가 진짜 영어 교육에서, 음? 한국의 영어 교육에서 어떤 그 큰, 큰 차이를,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까? 큰 변화를 일으킬 수 있을까? 라는 말을 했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렇게 말을 해주세요. 당연하지. 한계란 없다는 걸 기억해. 요거 한번 해볼까요? 당연하지. 한계란 없다는 걸 기억해. 여러분 오 초 드릴게요. 시작. Alright. 이렇게 잘 해주셨을까요? Of course. Remember, the sky's the limit. 네, 여러분 그럼 제가 이거 다시 말을 할게요. 여러분께서 잘 말을 해주세요. 다 대신에 이걸 가릴게요. Uh, do you think one day I can really make a big difference in English education in Korea? 하나, 둘, 셋. 잘하셨습니다. 두 번째 분 가볼게요. 제가 어떤 시험을 쳐야 되는데 아 이걸 통과를 할지 안 할지 잘 확신이 안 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해요. I'm not sure if I can pass the exam. 그래서 여러분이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무엇이든 다 가능해. 한계란 없어. 여러분 기억나세요? 무엇이든 다 가능해. 한계란 없어. 만들어주세요. 오 초 드릴게요. 시작. 네. Anything is possible. The sky's the limit. 네. 그럼 제가 지금 다시 말할게요. 여러분. 가릴게요. 말씀해 주세요. I'm not sure if I can pass the exam. 시작. 감사합니다. Thank you. 좋아요. 네. 이제 숙제가 있어요. 어김없이 돌아오는 이영시 영상은 항상 숙제가 있죠. 한계란 없어를 사용한 이 The sky's the limit을 사용한 상황극을 만들어서 댓글에 달아주세요. 역시 이것의 목표는 음, 이것을 하는 이유는, 이렇게 숙제를 내드린 이유는 이렇게 표현을 배우고 암기하는 걸로 끝나면 약간 반토막짜리 공부예요.
이거를 진짜 좀 내 걸로 만들어 보려면 사실은 이거를 활용해가지고 내 머릿속에서 어떤 상황도 만들어 보고 실제 이 말을 해보고 막 사용을 해봐야 머릿속에 기억에 남아요. 그것도 한 번 하는 게 아니고 여러 번을 해봐야지 나중에 실제로 막 아, 친구야, 한계란 없어. 용기를 내. 막 이런 말을 하고 싶을 때 실제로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여기서 끝나버리면 별로 의미가 없어요. 정말. 그래서 제가 한 강의 하나씩만 하는 거예요. 답답한데 이백 개 쫙 해드리고 싶은데 저는 그렇게 할까도 생각해 봤는데 어, 이렇게 영상 보시면서 같이 진짜 입으로 하시고 숙제를 할 공간, 여유가 좀 필요할 것 같아서 하나씩 올리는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꼭 숙제로 댓글에다가 상황극 만들어 주시고요. 좋습니다. 역시나 이백 개 강의 다 기다리지 않고 나는 좀 성질이 급하다, 나는 빨리 보고 싶다, 나 한꺼번에 좀 공부를 열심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화살표 따라오셔서 구매해 주시면 되고요. 저와 좀 더 가깝게 듣기뿐만 아니라 말하기, 쓰기, 문법, 발음 등 다양한 분야에서 공부하고 싶으신 분은 이영시 일 대일 영어 학습법 코칭 및 수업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체계적으로 효과적인 그리고 효율적인 방법으로 공부를 하고 싶고 옆에서 좀 올바른 방향으로 공부를 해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이 필요하다 하신 분들은 일 대일 영어 학습법 코칭으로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더 자세한 사항은 이영시 웹사이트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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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start english now 점 넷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See you in the next one. Bye!